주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바랍니다. 약속과 성취를 이루려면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우리는 인생에서 살면서 수많은 약속과 성취 속에 살아갑니다. 약속해서 지키기도 하고 지키지 못할 때도 있습니다. 약속을 성취하려면 가만히 있는다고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는 행동으로 옮겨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약속과 성취를 내 것으로 만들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첫 번째로 약속과 성취 하나님을 믿으세요. 십이 절 십삼 절에 보면 갈렙은 약속하고 옷니엘은 그것을 성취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약속과 성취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약속하기를 좋아하시고 한번 하신 약속은 반드시 지키십니다. 인간은 못 지킬 때가 더 많습니다. 인간의 약속은 부분적이고 제한적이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완전하고 제한이 없습니다. 창세기에 아담과 하와가 범죄하여 인류의 죄를 안겨다 주었을 때도 하나님께서는 여자의 후손에서 메시아가 오셔서 인간들의 죄의 문제를 해결할 것이라고 말씀하셨는데 그 말씀이 이루어졌습니다. 이사야서에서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 낳을 것인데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 하는 말씀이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이루어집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니라. 이스라엘이 우상숭배와 불순종 등 죄로 말미암아 바벨론의 포로가 될 것이고 칠십 년 후에 포로에서 해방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에스라 일 장 일 절에 바사왕 고레스는 왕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 입을 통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도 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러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구약시대에는 특별한 사람에게만 성령이 임하였지만 하나님께서 요엘서를 통해서 말세 남자든 여자든 여종이든 남종이든 상관없이 누구든지 예수를 믿는 자에게 차별 없이 성령을 주겠다는 그 약속도 사도행전 이 장에서 이루어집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 절 사 절에 보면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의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더라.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을 받고 이루어졌습니다.
그러면 재림의 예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까요? 물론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그날은 하나님 아버지께서 아십니다. 계시록 이십이 장 이십 절에 이것들을 증언하시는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하시거늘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재림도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 외 수많은 예언과 약속들이 이루어졌고 앞으로도 이루어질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 내가 진실로 너에게 말하노니 이 시대가 지나기 전에 이 말이 다 이루어나리라. 이 일이 다 일어나리라. 천지는 없어질지언정 내 말은 없어지지 않으리라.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도하라 하십니다. 기도하면 무슨 성취가 있습니까? 응답하리라. 부르짖으라 응답하리라. 순종하라. 축복하리라. 감사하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리라. 겸손하라. 높여주리라. 은혜를 베풀어 주시리라. 용서하라. 용서하리라. 긍휼히 여기라. 긍휼히 여김을 받으리라. 주고 나눠주어라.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안겨주리라. 죽도록 충성하라. 생명의 면류관을 받으리라. 인내하라. 복이 있으리라. 서로 사랑하라. 내 제자가 되리라. 믿으라. 구원을 얻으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시고 성취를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가나안 땅을 정복하라. 내가 주리라 하셨습니다. 갈렙과 여호수아는 거의 동급에 이르는 뛰어난 지도자였습니다. 둘 다 믿음의 생사를 같이 하였습니다. 갈렙 자신도 내게 산지를 주옵소서 하고 하나님 의지해서 산지를 취하려고 온전히 순종했을 때 헤브론이란, 헤브론이라는 거대한 엄청난 땅을 얻게 됩니다. 갈렙 자신도 약속과 성취를 체험하기에 자신 또한 약속합니다. 기럇세벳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 사랑하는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습니다. 고대에는 이런 풍습이 있었습니다. 라반도 야곱에게 성실하게 일하면 자기 딸 라헬을 주겠다 약속했습니다. 처음에는 레아를 줍니다. 두 번째 라헬을 줍니다. 사울도 골리앗 이긴 자에게 자기 딸을 주겠다고 약속합니다. 기럇세벳은 헤브론 서남쪽 약 네 시간 거리에 있는 군사적, 정치적, 경제적, 사회적으로 아주 중요한 전략적 요충지였습니다.
반면에 그만큼 위험과 희생이 따르고 쉽지 않은 전쟁이었습니다. 심지어 죽을 수도 모르는 위험한 전쟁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옷니엘이 갈렙의 약속을 믿고 주님을 힘입어 담대하게 싸워서 마침내 기럇 세벳을 점령합니다. 이후에 옷니엘도 나중에 위대한 사사가 됩니다. 십삼 절에 보십시오. 갈렙의 아우 그나스 아들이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이 그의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나쁜 인간은 약속은 했지만 거짓말로 지키지 않습니다. 공수품만 남발합니다. 이런 인간을 신뢰할 수가 없습니다. 지키지 못할 약속을 왜 하십니까? 지키지 못할 것은 하지 마십시오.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예수님은 백 번 약속하면 백 번 다 지키시고 천 번 약속하시면 천 번 다 지키시는 신뢰할 수 있는 분이십니다. 제 막내 아들이 이제 초등학교 육 학년 올라갑니다. 어릴 때부터 책을 좋아하고 책을 많이 읽었고 지금도 읽고 있습니다. 하지만 스마트폰이라는 강적이 만나고 나서 책도 읽지만 핸드폰으로 게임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할까 기도하면서 고민했습니다. 하지 마라 보다도 다른 방법으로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했습니다. 오늘 약 말씀처럼 저도 약속과 성취를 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아들아, 내일 하루 스마트폰 게임을 안 하면 아빠가 만 원을 줄게 약속했습니다. 아들이 만 원을 갖고 싶은 것도 있겠지만 아들 자신이 한번 도전해보고 싶었던 것입니다. 약속을 성공했을까요? 실패했을까요? 정말 꾹꾹 참으면서 성공했습니다. 제가 칭찬했습니다. 아들아, 대단하다. 너는 할 수 있다고 믿었다. 이렇게 참는 거, 절제하는 것도 배워야 해. 너는 주 안에서 큰 힘이 될 거야 라고 칭찬했습니다. 저는 적시로 만원을 주었습니다. 아들아, 이번에 성공했으니 다음에 또 도전해보자. 그러면 내가 필요한 선물을 줄게. 이번에는 아들이 직접 날짜를 잡아라. 아빠, 화요일은 하고 수요일은 잡을게. 그리고 다른 날을 잡을게. 또 성공했을까요? 실패했을까요? 성공했습니다. 저는 아들에게 약속하고 아들은 참으면서 지켰습니다. 자녀와 아들의 약속도 이렇게 지키는데 하물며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께서는 더 많은 것으로, 더 좋은 것으로 약속하시고 성취하시는 분이십니다.
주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시려고 오신 이 복된 성탄절을 맞이하여 하나님 아버지께서 약속하십니다. 그리고 그 약속을 성취하십니다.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우리 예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마세요. 믿으세요. 약속의 체험을, 성, 약속의 성취를 체험하세요. 인간의 약속은 절대적으로 신뢰할 수 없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영원히 믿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고 약속하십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나쁜 것이 아닙니다. 불가능한 것이 아닙니다. 되기 때문에 말씀하신 것입니다. 우리에게 늘 좋은 것으로 약속하십니다. 약속과 성취를 이루려면 약속과 성취 하나님을 믿으세요. 두 번째로 약속과 성취를 이루려면 어떻게 될까요? 구하고 찾으면 두드리세요. 십사 절에 보십시오. 악사가 출구할 때 그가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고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냐 하니, 딸이 아빠에게 청하여 구하고 아빠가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그렇게 물었습니다. 갈렙은 약속을 하고 그 약속을 지킵니다. 우리가 축복과 약속을 내 것으로 만들려고 하면 구하고 찾으면 두드려야 합니다. 갈렙의 딸 악사가 아빠가 알아서 해주시겠다고 가만히 있지 않았습니다. 밭을 구하고 샘을 구했습니다. 밭은 식량이고 샘은 메마른 사막의 생명수와 같은 것입니다. 매우 중요하고 필요한 것입니다. 자신의 남편이 될 옷니엘과 함께 상의해서 아빠에게 구합니다. 딸이고 사위였지만 적극적으로 구체적으로 구하고 찾고 두드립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 팔 절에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너에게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라 그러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가 찾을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 열릴 것이니라. 구하라 약속 받는다. 찾으라 약속 찾아낼 것이요 성취. 두드리라 약속 열릴 것이요 성취입니다. 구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빈곤, 궁핍, 없는 것, 필요한 것에 대해서 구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살면서 풍족해도 없는 것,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아무리 재벌이라도 부족함이 없을까요? 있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궁핍하십니까? 무엇이 필요하십니까? 지혜와 믿음입니까? 사랑과 기쁨입니까?
용기와 힘입니까? 건강입니까? 물질입니까? 제가 아니라면 무엇이든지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께 구체적으로 간절하게 구하고 찾고 두드리십시오. 그러면 주실 것입니다. 찾는 것은 무엇일까요? 잃어버린 것에 대해 찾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잃어버렸습니까? 사랑하는 사람입니까? 건강입니까? 물질입니까? 인간관계입니까? 가정입니까? 재산입니까? 사명과 열정, 꿈과 자신감 잃어버렸습니까? 잃어버린 영혼입니까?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께 구하면서 포기하지 말고 찾을 때까지 찾으세요. 저는 갤럭시 버즈를 세 번이나 잊어버렸습니다. 그때마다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 간절히 구하면서 세 번 다 찾아냈습니다. 최근에는 밤에 급히 뛰어가다가 스마트폰을 호주머니에서 빠뜨렸습니다. 호주머니에서 빠뜨렸는지 어디에 둔지 전혀 생각이 나지 않았습니다. 한 오 분 정도 후에 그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밤에 도저히 찾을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께 또 간절히 찾게 되고, 하나님 아버지, 스마트폰 잊어버렸습니다. 찾게 해주십시오. 찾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찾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간절히 구했습니다. 근데 이 스마트폰을 어디서부터 찾아야 될지 몰랐습니다. 그러면 내가 처음에 왔던 데부터 다시 돌아가는 거예요. 처음에 왔던 데 가서 처음부터 천천히 이 깜깜하니 어떻게 찾겠습니까? 이 스마트폰을 신호등, 넓은 신호등 옆에 작은 신호등에서 찾았습니다. 찾은 것도 신기하고 차가 다니는 도로에서 박살나지 않고 멀쩡한 것도 놀라웠습니다. 그것도 말입니다. 깜깜한 밤중에 말입니다. 간절히 구하고 찾았더니 하나님께서 찾게 해주셨습니다. 문을 두드리는 것은 무엇일까요? 닫힌 문을 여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이 닫혔습니까? 막혀 있습니까? 낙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세요. 반드시 열릴 것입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에 의지해서 내가 필요한 거, 잃어버린 거, 막힌 거에 대해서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 구체적으로 간절하게 끈질기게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것입니다.
포기하지 말고 응답될 때까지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을 붙잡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은 살아계십니다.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하나님이 축복해 주지 않으면, 하나님이 응답해 주지 않으면, 하나님이 도와주지 않으면 한 걸음도 물러설 수 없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결사적으로 매달리십시오. 마치 야곱이 하나님의 축복과 응답이 받을 때까지 하나님을 놓지 않겠다는 그 각오로 구하고 찾고 두드리십시오. 약속과 성취를 이루려면 구하고 찾고 두드리세요. 약속과 성취 하나님을 믿으세요. 구하고 찾고 두드리세요. 그러면 세 번째로 좋은 것으로 더 풍성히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십오 절에 보십시오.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비록 딸이었지만 남편과 함께 아버지 갈렙에게 아빠 밭을 주세요. 아빠 샘물을 주세요. 구했습니다. 그런데 갈렙이 어땠습니까? 아까워했습니까? 주지 않았습니까? 잔머리 굴려서 말을 바꿨습니까? 자신의 한 말을 지킬 뿐만 아니라 사랑하는 딸과 사위에게 밭도 주고 샘물을 주되 구하지 않은 것까지 윗샘 아랫샘까지 딸에게 좋은 것으로 더 풍성히 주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의 마음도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 하나님께서 침묵하지 않으십니다. 꾸짖지 않으십니다. 나쁜 거 주지 않습니다. 말을 바꾸지 않으십니다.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은 늘 항상 좋은 것으로 더 풍성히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왜 우리는 좋은 것을 받지 못한다고 생각할까요? 구하고 찾고 두드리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구하고 찾고 두드려도 안 줄 것이라는 불신이 깔려 있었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고 신뢰하지 못하고 불평과 원망이 앞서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칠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 말씀이 누가복음에 그대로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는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하늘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냐 하시냐.
자식은 악해도 부모가 좋은 것을 주는데 하물며 하늘의 아버지께서는 더 좋은 것을 주지 않겠냐. 구하고 찾고 두드린 자에게 좋은 것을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오 절에 너희 중에 누구든지 지혜가 부족하거든 모든 사람에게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 구하라. 그리하면 주시라. 후히 주시고 꾸짖지 아니하신다고 하십니다. 야고보서 일 장 칠 절에도 온갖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는 변함도 없으시고 회전하는 그림자도 없으신 뭔가 좋은 것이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온다는 것입니다. 열왕기상 삼 장 십 절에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솔로몬은 지혜 하나를 구했지만 하나님은 그 기도를 기뻐하사 더 좋은 것으로 지혜도 주고 건강과 부와 평안과 형통 듬뿍 주셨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에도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시에게 구하고 생각하는 것보다 더 넘치도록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것을 믿으십시오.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죄 많은 인간, 타락한 인간, 죄값으로 저주와 심판을 받고 지옥불에 떨어져야 할 더러운 죄인들을 구원하시려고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님, 너무나도 사랑하신 그 예수님을 아낌없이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우리 예수님 또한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자신의 생명과 물과 피 전부 하나도 남기지 않고 우리를 위해 다 주셨습니다. 이렇게 주시기를 좋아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예수님의 피값으로 산 저와 여러분에게 무엇을 아까워하겠습니까? 무엇을 못 주겠습니까? 망설이겠습니까? 마귀의 악한 영들은 우리를 빼앗고 도둑질하고 죽이려고 하지만 하나님 아버지 예수 우리를 빼앗으려 하지 않습니다. 생명을 주시고 더 풍성히 주시는 좋으신 분이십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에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이야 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아들도 아끼지 아니하신 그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아끼지 않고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입니다. 좋아, 여러분이 약속과 성취 하나님을 믿고 무엇이든지 구하고 찾으면 구하고 찾으면 두드리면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서 반드시 좋은 것으로 주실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님께서 우리를 죄와 죽음, 저주와 심판, 마귀와 지옥으로부터 구원하시기에 이 땅에 오신 기쁘고 복된 성탄절을 맞이하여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에게 약속과 성취의 말씀을 주십니다. 하나님의 수많은 예언과 약속, 축복, 말씀들이 내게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지금도 약속과 성취 하나님을 믿으세요. 구하고 찾으면 두드리세요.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께서 좋은 것으로 더 풍성히 여러분에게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는 약속과 성취 하나님이시고 좋은 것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원망과 불평, 불신과 게으름, 무력감에 빠져서 그 약속과 성취를 누리지 못하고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 사사기 말씀을 통해서 약속과 성취 하나님을 믿게 하여 주옵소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게 하여 주옵소서. 포기하지 않고 간절하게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께 구하고 찾고 두드림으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더 풍성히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구원하기에 예수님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 우리를 살리시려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죽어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우리에게 늘 주기를 좋아하시는데 하나님 이 성탄절을 맞이하여 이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듣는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좋은 것으로 더 풍성히 채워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